그 또 엄마 아빠들이 또 열받는 게 그런 거거든요.
네.
애, 애가 방에 들어갔더니 멍해요.
음.
뭐 하는 것 같은데. 그 너 뭐 하냐? 아, 뭐 공부해요. 그러면 너 나중에 뭐 할래? 아, 아, 몰라요, 몰라요. 맨날 몰라요. 너 뭐 하고 싶어? 아, 몰라요. 아, 귀찮아요. 아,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어느 데 가고 싶어? 없어요. 어느 과 갈래? 몰라요. 아, 너 나중에 뭐 할래요? 몰라요.
음.
요렇게 말해서 이제 엄마 아빠의 화를 자극한 애들이 상당히 많아서 엄마 아빠들이 골머리 앓거든요.
음.
몰라요, 몰라 하는 애들한테 어떻게 다가가요?
애들이 왜 꿈이 없다, 내가 뭐가 될지 모른다는 느낌은 애들이 거의 학교, 집, 교회 거의 이 정도밖에 경험할 수 없는 문화여서 그런 것 같아요. 결국은 사람이라는 존재가 새로운 아웃풋이 나오려면은 새로운 인풋이 있어야지 나오는 거지, 아무것도 없는데 기도만 한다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 아이들에게 좀 새로운 경험할 수 있는 만남들을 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게 어른과의 만남이든 이런, 이런 거 다양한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좀 체험하고 경험하고 느끼게 하는 시간들을 보낼 때 애들이 바뀌더라고요.
음.
예를 들어서 아는 애가 맨날 꿈이 없는 게 고민이었던 애가 있었어요. 근데 걔 고삼 때 이제 저기 네팔 교회에서 가는 단기 선교를 따라갔던 거죠.
음. 음.
한 이 주인가? 처음에 진짜 짜증났대요. 내가 왜 와가지고 이렇게 막 냄새나고 막 더럽고 막, 아, 막 했는데 이, 이 주 동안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둘러봤더니 난 짜증났는데 여기 애들은 누가 볼 때 불쌍해 보이는데 너무 해막, 해맑더래요.
음.
너무 행복해 보이더래요. 저들은 왜 그러지 하는 과-, 과정 가운데 애가 꿈이 생겨가지고 뭔가 소외된 자들이라든지 그러면서 애가 결국은 어, 꿈이 생겼다고 돌아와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뭐 건축 쪽으로 가겠다라든지 뭐 어떤 꿈이 생겼는데, 그런 것처럼 사람은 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게 만드는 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랬을 때 많은 애들이 바뀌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좀 전에 봤던 네팔 갔던 애 말고도 어떤 애는 원래 그 동네에서 놀고 막 맨날 주먹 쓰고 주일날 맨날 교회 안 가고 술 먹고 맨날 잠자고 엄마가 속이 썩고 이런 애였어요. 근데 걔가 교회에서 가는 필리핀 단기 선교 따라갔다 왔는데 그때 가서 막 쓰레기 마을 찾아가서 봉사하고 이런 과정 가운데 애가 나중에 달라져가지고 결국은 지금 이제 총신대 신학과 가가지고 이제 군목 이제 갈 준비하고 있는데 사람이 바뀌더라고요.
어.
결국은 사람은 새로운 경험할 수 있는 장이 필요한데 그게 꼭 공부만이 아니라 좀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또 새로운 어떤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장들을 보내고 느끼게 하는 시간들을 보낼 때 그때 그 애 안에 꿈이 생기고 아, 그때 내가 하고 싶은 걸 찾았다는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가만히 막 학원만 보낸다고 될 게 아니거든요. 애가 공부를 좋아하는 문제가 아닌데 공부에 대한 관심 없는 애를 공부 보내면은 멍해요.
왜냐면 재미도 없으니까 낙이 없잖아요.
음,
그리고 사람은 요즘 말로 노잼이 정말 죄악이라 말하는 시대인데 애들한테 노잼이 죄라 그러잖아요. 그럼 애들한테 재밌는 걸 찾아줘야 돼요. 꼭 게임만이 아니라 정말 가슴 벅차고 가슴 뛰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그게 꼭 게임에서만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있는 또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들을 경험할 때 이게 정말 내가 가야 될 길이구나 느낄 수 있는 경험들을 할 때 그때 애들이 멍 때리는 것에서 벗어나서 정말 그 가치 있는 것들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것들을 찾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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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맞네요. 그럼 엄마 아빠는 공부가 우선이니까 성적이 계속 공부하면 답이 나와, 공부해, 뭐 생각하지 말고 공부해, 고민하지 말고.
예. 음. 음.
근데 그러면 오히려 꿈을 막을 수 있겠네요. 그걸 탐색할 수 있는 기회를 다른 걸 막 경험시켜줘야 되는 거네.
그죠. 맞아요. 음. 그게 필요하잖아요. 그게 없는데 어떻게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음, 음,
그래서 막 어딘지 뭐 요즘에는 외국 못 나가지만 <laughs> 어디서 좀 벌써 좀 봉사활동 할 수 있고 뭔가 경험할 수 있는 것들 보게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게 있어야지 사람이 좀 바뀌지 않겠어요?
네, 뭐 여행도 좋고 다양한 체험도 좋고.
어. 예, 맞아요. 음.
아셨죠? 좋은 팁입니다. 그래서 다른 거 그냥 엄마 아빠랑 그냥 뭐 근교에도 좀 나가보고 어디 박물관도 좀 갔다 오고 좀 이게 다양한 좀 체험들이 좀 곳곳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시간대별로 해서.
맞아요.
음.
그래서 같이 캠핑을 갔다 오시든 같이 뭐 산은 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같이 뭐 고기 구워 먹고 같이 일 박 이 일 시간을 보내고 그러다 보면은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 좋죠. 일 박 이 일 캠프 같은 거. 음, 음, 음,
같이 맛있는 걸 먹으면서 일 박 이 일 보내는 시간 가운데 고민도 말하게 되고 또 애들의 생각을 듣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러네요. 음,
어, 일상을 벗어나서.
음,
그런 경험을 사실 못 하다 보니까 사실 부모님이라고 하지만 애들과 깊이 있는 대화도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못 보내고 그냥 성인이 되고 하다 보니까 그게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음, 음, 음.
음.
여러분, 일상을 한번 벗어나 보십시오.
음.
그래서 아이들과 좀 편안하게 다양한 공간에 여러 좋은 교육적 경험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맞습니다.